이 바람은 숲의 의지.
아빠, 엄마, 루나를 지켜줘.
사냥감 발견! 가자!
괴물인 나를 죽여줄래?
아픈 건 싫어. 같이 놀자. 같이 놀자. 아프잖아.
용서 못.
아프잖아. 아, 제가 괴롭혀요.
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사냥감 발견! 가볼까?
바람의 힘을.
갑옷, 무기, 최고야!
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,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.
먼저 가 있을게. 오늘도 숲은 평화롭구나.
같이 놀자.
이 바람을 타고
왠지 몸이 빛나기 시작했어.
날 데리러 온 것 같네.
당신에게 닿기를.
난 벨레누스, 빛나는 자.
조금 쉴까.
같이 놀자.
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아픈 건 싫어. 같이 놀자.
바람과 함께 이 노래가 당신의 마음에 닿기를. 당신에게 닿기를.
아프잖아. 아프잖아.
나는 앨리스. 또 하나의 앨리스. 나는 앨리스.
같이 놀자.
또 하나의 앨리스. 부탁해. 힘을 빌려줘.
계속되기에 그 가치가 있다.
같이 놀자. 같이 놀자.
결코 죽여선 안 될지어다. 계속될 것이다.
부탁해. 힘을 빌려줘.
안녕하신가요, 우매한 여러분.
나는 앨리스. 또 하나의 앨리스.
비탄의 각에 세계가 잠길 것이다.
루나랑 놀자.
코키토스로 떨어져라.
아프잖아. 무서워.
어떡하죠? 죄송해요. 바람이 당신을 인도.
루나가 졌어.